고하는 지금은 12월 23일 10시 좀 넘은 시간입니다. 500만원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 현재 5일차에 접어들었네요. 이 정도의 현실적인 직장인 월급 수준만으로도 1억 원을 만드는 게 충분히 가능하다. 제가 직접 보여드리기 위해서 만든 계좌죠. 바로 어제 애니메 코인, 국대코인 타점방에서 공유드렸고요. 하루 만에 30% 이상의 큰 수익 나와주고 있습니다. 엊그제는 유니스왑, 그리고 저번 주에는 두두주와 아르고, 그리고 신퓨처스 코인까지 전부 국대코인 타점방에서 지금까지 총 5개 종목 잡아드렸죠. 보시다시피 전부 상승에 성공했습니다. 이러한 급등 코인을 국대코인 타점방에서는 실시간으로 다 공유해드리며 함께 수익 이어가고 있으니까요. 고정 댓글에 링크로 언제든 들어오셔서 구경이라도 해보시기 바랍니다. 벌써 700만원까지 돌파했는데 1억까지 빠르게 계속 달려볼게요. 자, 그럼 오늘은 솔라나에 대해서 핵심만 빠르게 말씀드릴 거니까 잘 따라와 보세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는데 단기 상승 매우 가능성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4시간 봉을 보시면 솔라나는 제가 가로줄로 표시를 해드린 두 구간 각각 상방과 하방의 주요 거점으로 두고 반복적으로 왕복해주는 움직임 지난 11월 중순부터 한 달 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 12월 18일 새벽 그러다가 지지선이 하방으로 이탈이 되면서 긴 박스권이 깨졌던 건데요. 또다시 단 이틀 만에 빠른 속도로 가격을 올려주면서 20일에, 그러니까 이틀 만에 하방 지지라인 다시 회복하는 모습도 보여주었죠. 그 이후로 지금까지는 이 하방 라인을 계속해서 잘 지켜주고 있습니다. 이제 이 하방 구간이 다시 한번 이탈되지만 않는다면은 지난 11월 중순 이후로 솔라나가 보여주고 있는 상하 약 15%가량의 박스권 라인 단번에 회복하면서 상승까지 보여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솔라나는 무려 시가총액이 100조 원을 넘는 초대형 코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긴 세월 동안 유지되고 있는 지지와 저항선의 신뢰도가 아주 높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럴 때는 주요 지지라인을 확인하고 거대 기관 및 고래들의 등에 올라타는 안정성 높은 방법만으로도 충분히 큰 수익을 단기간에 기대해 볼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실제로 솔라나는 지난 11월 말과 12월 초 두 번 다 하방 라인을 터치해준 뒤에 즉각적으로 상방 라인까지 상승해주는 모습 보여준 바도 있죠. 이런 방법으로 저 국대 코인도 일주일도 채 되지 않아서 500만원으로 출발해서 벌써 700만원 넘게 계좌를 불릴 수 있던 겁니다. 자산의 40%를 불린 것이죠. 국대코인 타점방에서는 이러한 단기 급등 가능성이 아주 높은 코인들을 선별해서 실시간으로 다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당연히 저를 따라서 똑같이 매수하거나 매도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가볍게 들어와서 그냥 구경만이라도 해보시라는 거니까요. 당장 오늘 밤도 급등 코인 공유드릴 예정이니 늦지 않게 들어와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도움되신 분들은 국대코인 채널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